안녕하세요. 손잡고의 운영위원 윤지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형사사건에서 쓰이는 법률용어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주로 이제 민사사건에서 쓰이는 법률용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손해 아시죠? 누군가한테 손해를 입혔다. 근데 이 손해라는 용어도 점거처럼 두 개로 나뉩니다. 적극적 손해와 소극적 손해예요. 적극적 손해는 예컨대 기계를 파괴한다, 물건을 부순다 이러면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가치가 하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적극적 손해, 어떤 적극적인 행동으로 손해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 손해라고 해요. 일을 안 하고 영업을 안 한다, 고객을 안 받는다, 또는 물건을 생산을 안 한다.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건데 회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을 했더라면 돈을 벌었을 텐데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예상되는 수익을 얻지 못했다. 이거를 소극적 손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모두 노동자들, 노동조합을 상대로 한 손배가압류 사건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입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부진정 연대 책임. 네, 연대 책임이라는 아마 단어는 들어보셨을 텐데 부진정 연대 책임이라는 단어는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잘못을 했다 그러면은 민법에 따라서 불법행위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예컨대 물건을 파괴를 했다. 그러면은 그 파괴된 가치 하락분만큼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근데 이것을 여러 명이 했다. 그런 경우에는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묻습니다. 이렇게 공동불법행위 책임을 지는 경우에 법에서는 그 불법행위에 가담했던 사람들은 부진정 연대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각자가 손해액 전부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을 진다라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노동조합 그리고 이제 조합원 9명이 파업을 해서 회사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당신들이 파업을 하는 바람에 10억 원의 손해가 발생을 했다 라고 이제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의 소를 제기를 하는 거예요. 법원이 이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결을 하는 거죠. 10명 각자 10억 원에 대해서 손해배상해라. 그러면은 각자 정말 10억 원을 배상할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 빠졌다. 예컨대 9명이 되었다. 그래도 남은 9명이 10억 원을 배상할 책임을 져요. 어느 순간 다 빠지고 정말 한 명만 남았다. 그 한 명이 10억 원 전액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을 지는 것. 이게 바로 부진정 연대 책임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되겠죠. 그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만약에 1억 원을 갚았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갚아야 될 돈은 9억 원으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각자 손해액 전부에 대해서 갚을 배상할 책임을 지지만 그 누구라도 한 명이 갚으면 나머지 사람들의 손해 배상해야 될, 갚아야 될 돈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고, 역으로 그 중에 몇 명이 빠지더라도 그 중에 몇 명이 배상을 안 하게 되면은 남은 사람들이 전액을 다 배상해야 될 책임을 지는 것. 이게 바로 부진정연대 책임입니다.